글로벌 콘텐츠 인재들의 부트 캠프 GCC 사관학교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아시아 최고 수준의 브이엑스 스튜디오 등의 최첨단 시설에서 교육과 실습을 함께 이룰 수 있는 이번 교육에서는 실감, 게임, 애니메이션, 웹툰 네 개 분야로 삼월 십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총 천 시간 교육이 이루어지고 콘텐츠 분야를 꿈꾸는 전국의 청년들에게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꿈을 펼칠 수 있는 다양한 혜택과 기회가 주어지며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지원 기간은 오는 이월 이십팔일까지 온라인으로 가능하고 콘텐츠 분야에 관심 있는 전국 청년 미취업자, 유학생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광주광역시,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함께하는 글로벌 콘텐츠 인재들의 부트 캠프 GCC 사관학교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